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안녕하세요. 역광 진영국입니다.
안녕하시오, 나루강이. <laughs>
어? 큰일 났네 또. 다시 한번 할까요? 안녕하세요, 자기장이요.
안녕하세요. 역광 진영국입니다.
안녕하시오, 나루강이.
<laughs> 아니 왜 운동화 인사하시고. 아이 참나.
아이고.
오늘은 말이요, 딴 게 아니고 말이요, 요즘 또 땀 많이 흘리시고 그래가지고 누님이 이렇게 황기 백숙을 한번 해드리려고 엄나무하고 황기 백숙 요거 푹 끓여가지고 누님 요 다리 밑에 시원한 데서 한 그릇 먹고 갑시다.
황기.
좋구만.
괜찮지요?
응.
누님 복날 뭐 드셔?
목도 아니요.
복날 뭐 아니죠?
누님 요거 토종닭이요.
토종닭이구만. 비아지다 찹쌀 넣고 삶아야 할 거 아니야.
비아지?
귀하지.
예, 알았어요.
비아지다가.
누님 전화 왔네요. 알았어. 찹쌀.
누님 어디서 전화가 그렇게 왔어?
몰라.
가지고 와, 팬들한테.
찹쌀 들어갑니다. 찹쌀이. 됐어. 요게 황기입니다. 땀을 덜 나게 해주는 황기. 황기를 넣습니다. 자, 야, 엄나무 가시 단단하네.
너무너무. 대추.
대추 좀 넣고 마늘을 까야 돼.
마늘 까야네.
똑같은 거 야무게 준비를 이게 갖고 와. 이게 뭐야?
참, 이거는 까는 대로 넣으면 되고,
마늘도 까도 안 하고.
야.
이제 물을 부어야 돼. 물 생수. 야,
그냥 누님 이렇게 넣어도 되잖아.
물 충분해요.
그냥 넣어야겠어. 까지도 아니.
뭐가 아주 푹 끓여가지고 누님이 그냥 맛있게 드시도록 내가 푹 끓이겠습니다.
그만 넣어. 찍어 먹을 거 없은 게.
여기 아주 물고기도 많아 여기.
너무 많어, 거기.
어이구 뭐 여기 아주 그냥 끝내주네. 이야, 이거 봐.
애들도 있어.
대수리도 있어?
네.
응.
아, 이런 대수리가 작다.
작어.
아, 작아도 괜찮아.
너무 작어.
들어오셔요 누님.
안 들어가.
시원하게.
왜?
왜?
신나는 게 어떻게 들어가?
아, 왜 심란해요? 이렇게 시원하게 얼마나 좋아요.
엄청 시원해요, 누님.
오돌베리라고?
아니 수영복 안 갖고 가시오?
<laughs> 에라이.
아니 나도 이거 반바지 갖고 가시오. 빨리 와요. 들어와요.
아이, 아니 어디를 들어가지 저.
아, 얼른 들어와요. 여기요 시원하다니까요.
뭐?
다 이거 버리잖아 이 사람도. 와, 시원하다. 아, 이렇게 시원한데 안 들어와요.
아이, 아이
빨리 와요.
참 씹어가네.
아유.
이거 어디를 들어가는데 족같은 거 그냥. 아이고 차구라.
아, 좋다.
야, 물고기 겁나 형님.
아유, 그랬네.
아이고 차구라. 아이고 차구라.
누님 시원하죠?
아이고 시원하게는 시원한데 이제 심란하지 나가면
왜 신나뇨?
뭐가 신나노?
참나.
옷을 베린 게
아유. 저기 다슬기 잡는 양반.
어디게 옷을 안 빼.
어? 아이고, 나 다 젖었네 이제. 누님, 누님.
<laughs> 나는 얼마 위에는 베리면 앉아. 심나시는 게.
빨리 와요. 어이, 차가워. 어휴, 시원해. 어휴, 시원해. 어휴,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어휴, 시원해. 이렇게 시원한 데를 왜 안 오고? 아, 왜 안 와요?
눈이 좋아.
<laughs> 수영할 줄 알아요, 누님?
아, 뭔 수영을 지랄 해봐.
우리 이제 땅 짚고 후염친다고 그러잖아, 이렇게.
<laughs> 호라이 방정을 다 떨어. 호라이 방정을 다 떨어.
야, 도련 같아, 도련.
아유, 야, 지친다 이것도.
아이고, 힘들어요?
아이, 저기까지 누가 먼저 가나 할까?
아, 근데 이거 다 버리는데?
괜찮어. 모자 이렇게 뒤로 쓰고. 누님한테 누가 빨리 가나?
아니, 그거보다도 누가 멀리 가느냐를 해야 돼.
어. 멀리?
예.
알았어.
알았어, 혁지 좀 꼭 졸라 말고.
혁디를 졸라?
그러지.
참나. 왜 혁디를 졸라?
그래, 힘을 쓰지. 아, 허리도 아픈데.
알았어.
아이고.
자.
아이고, 이거.
물을 좀 찍고 등어리다.
하나, 둘, 셋.
야, 나요. 예? 졌어요?
아, 내가 졌어. 아.
집에서 보면 그러겠어. 제 애기들 같이 그런다고.
쪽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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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대를. 가자. 쪽대를, 쪽대를. 자. 아우. 아우. 아.
어이구.
어이구.
야.
어이구.
아이고.
어이구.
앉아.
하나씩 질러 본대네. 하나, 둘, 셋.
어.
하!
<laughs> 자, 봐. 다리가 쭉 올라온 게 다 잘 삶아졌어. 아유짜. 아이고 뭐. 아유짜짜짜. 아, 이거 아주 끝내주네. 야, 끝내주지?
황기 냄새가 훨씬 올라오네.
자, 누님 내가 다리 하나 떼드려야지. 자, 누님.
누님, 아, 누님.
먹어.
아이, 빨리 누님 하나.
어허이.
야, 끝내준다.
잘 익었네.
어. 야, 다리 밑이 시원한 데 와서 이거 먹으니까 끝내주네.
복다름 제대로 하네. 지난번에 오딱도 형님 맛있었잖아요.
야, 황기백숙도 맛있잖아.
아, 저기도 황기 냄새가 훨씬 나는구만.
오딱은 가끔 가다 먹어야
간이 맞구만.
아, 간이 맞네.
된대야.
간이 맞아. 맛있구만.
난 그냥 대충 해도 그냥 맛있어.
응, 간이.
이야, 국물도 끝내줘. 어?
예.
아, 아주 오장육부가 시원하네 아주.
아.
누님, 여기 밥을 좀 약간 말아야 돼.
아.
밥. 이거 뜸을 안 들여가지고 밥이 다 안 익었는 것 같은데.
에?
안 불어왔어, 뭐.
국물 푸고서 이거 쌀을 거기다가 넣고서 끓여야겠어.
예. 놓고 끓여야겠어.
한 잔씩 드셔.
조금.
자, 한 잔 하세요.
아니, 형님부터.
아, 난 내가 따라 먹을 테니까.
자, 건강하세요.
한잔 하셔.
아, 닭은 잘 익었는데 쌀이 안 익었어.
마른 싸자, 그래. 아주 말어, 그냥 먹어.
됐습니다. 야, 이거 먹어봐. 맛있어. 이야, 맛있어.
먹으란 게.
눈 이렇게 가끔 나와서 이렇게 해 먹자고. 맛있죠?
응.
국물 더 드려, 누님?
응, 먹고.
아유,
아, 김치도 맛있네.
맛있네. 눈
먹어.
요거 드셔요.
잘 먹고 다닌다.
<laughs>
잘 먹고 다닌다, 사람들.
아이, 잘 잡수셔야 좋지.
아니, 이거 좋지.
맛있고 진짜 좋구만. 잠이 실실 와,
좋지.
예, 시원해서 아우 시원하네 진짜.
시원해갖고.
목 드셔야지 노래. 저번에, 예.
노래 잘으려면 먹어.
아니 저번에 옷 따갈 때 이거 드시고 나서 어저께 노래하는데 잘하시더라.
<laughs>
아, 목청이 얼마나 좋아서.
야, 나 이걸 먹으라네. 이것도 발로 먹어야 돼.
예, 누님도 노래.
아유, 나는 그냥 그만 먹어, 고기.
아, 너 이거 목.
아니, 그만 먹어.
이거 형님 거니까. <laughs>
많이 퍼먹어. 그래야 유튜브인가 조튜브인가 찍게.
<laughs> 아니 그냥 유튜브라 하지. 또 조튜브는 뭐여 또.
뭐 조튜브는 뭐예요, 그러면?
아.
모르는 게 그러지.
유튜브 해봐.
유튜브?
유튜브가 아니야, 유튜브.
유튜브?
왜 조튜브는 뭐예요? 조튜브 발음이 약 같아.
<laughs> 유튜브인가 조튜브인가 많이 박으려면 막 먹어, 많이.
<laughs> 미치겠다 진짜.
<laughs> 미치겠어. 막 박으러 댕기려면
<laughs> 아무데나 가서 막 박어?
찍을 때 가서 찍어야지.
요새 살살 우리만 댕겨야 돼. 여럿이 있는데도 못 가.
그래요, 맞아. 조심해야지.
아이고. 아유 어디 빨리 먹어와서 그만 찍고. 아유
사진사 빨리 와.
왜 또 사진사로 바뀌었어요?
사진쟁이.
사진쟁이 빨리 와, 얼른 먹어.
나 아까 누님 물장구 치는 거 봤지?
소랑이 같이 잘 놀더만 뭐.
<laughs>
소랑이 같이 잘 놀아.
형님, 목 다 드셨어?
아유, 응? 다 먹었어.
그럼 테스트 한번 해줘.
뭔 테스트래요 또.
목 테스트
내놔봐.
뭘 내놔?
노래 한번 내놔봐.
내놓을 게 있어야지.
꺾기를 해보더니 뭐.
옛날에 그 소림마당에서 사오가 장계를 갔는데 옛날에 막 노래를 내놓으라고 있잖아.
예.
그렇지.
하도 사람들이 한번 내놓으라고 싼 게 안 난 게 장모가 한번 내놔. 아이 사오 한번 내놔 보소 게로 실무시 그것을 내놓더라고 막. <laughs> 그것을 내놓더리야.
<laughs>
내놔보라고 하도 온 게 장모가 한번 내놔보소.
무슨 말인지 모르고, 예?
옛날에 그냥 노래하는 거 한번 내놔보라고 했어.
노래 한번 내놔봐 내놔봐 그랬지.
내놔보라고, 내놔봐. 형님, 노래 한번 내놔봐.
무슨 노래 했으면 좋겠어요?
아, 호잔대리요. 나는 모르는 게로 내놔.
짜자짜짜 짱장장장다자짜 목이 메인 이별가를 불러야 오르냐.
야, 확실히 좋아졌어.
좋다. 돌아서서 이 눈물을 흘려야
효과가 있구만.
모르냐.
닭 먹더니.
네, 목, 닭 먹어야지. 확실히 틀려졌어.
사랑이란 이런가요. 비 내리는 호남선행 헤어지던 그 인사가 야속도 하더란다.
이렇게 이렇게 봐.
좋다.
야, 형님, 진짜 이 닭 목 아꼈다 또 먹겠네. 진짜 틀려졌어, 그거.
<laughs>
누님이 올 때 그러죠.
맞아, 맞아.
응.
그거는
이거 뭐야.
아, 이는 먹고 또 해라고?
먹고 또 한 번 더요.
예.
응.
아, 안 돼, 이제. 이게 다음에 먹어야겠어요.
그럼 아껴놨다 다음에 드세요.
냉동실에다 넣어놨다가
그걸 어디 냉장고에 넣어?
노래할 때 꺼내 먹게.
<laughs>
<laughs>
아, 이거 쟤네 잘 아껴놔야겠어. 닭 먹어야지.